그 사건이 일어남으로써 그 살인사건이 난 그 주변의 사람들을 다 만나서 이 탐문, 탐문한다는 게 청문하는 거잖아요. 청문하는 것을 내가 연구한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가면 연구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탐문도 내가 연구하는 마인드로 가는데 그 주변에 내가 탐문하러 가는데 전부 오불가는 어? 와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고, 난 모른다고, 그런 거 지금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뭐 그런 그런 걸 내가 나한테 묻느냐고 뭐 이러고 있는다. 어? 열 사람을 만났는데 여덟 사람이 이러고 있는다. 그 지역사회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야 돼, 안 일어나야 돼? 응? 일어나야 될 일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로부터 우리가 연구를 하고 그런 것들을 잘 채집을 해서 기록을 하고 요, 요 기록한 걸 가지고 또 이 지구대 파출소 요런데 어느 부서 부서는 요 사건이 개별적으로 나오니까 요거를 모아서 과장들이 서장하고 요거를 가지고 와서 요거를 연구하면 하루하루에 보고서 책자가 하나 나올 수 있죠. 그걸 가지고 연구한 것들을 녹, 다 녹음을 해서 요거를 채록을 해가지고 요걸 잘 정리해서 하면 책이 한 권씩 나온다고. 그죠? 요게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 실상이잖아. 왜? 이 현 실상 속에서 지금 뭉쳐져 있는 탁한 에너지들이 우리 사건 사고로 발생되는 거니까. 사건 사고로 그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맑은 에너지는 우리가 가만둬도 되잖아요. 탁한 에너지를 어떻게 다스려서 이것을 잡아가지고 정화시킬 거냐라는 거잖아. 근데 이 탁한 에너지는 누가 발생시켜요? 이 공해는 이거, 이거 굴뚝에서 나오는 공해. 어? 이거는 우리 인간이 이 내뱉는 이 탁한 에너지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질량으로 따지면. 근데 우리는 저 공해는 대단한 걸로 치면서 내가 너한테 내보내는 악한 마음, 어? 그 다음에 탁한 말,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닌 줄 알잖아요.
그러면 저 공해 때문에, 어? 태양빛 때문에 왜 살인했다는 책이 있잖아, 왜? 그 무슨, 어? 이방인? 그지? 태양빛 때문에 살인이 날까? 택도 없는 소리야. 뭐 때문에 살인이나? 우리 인간들이 내뿜는 탁한 에너지의 움집이 누군가에게 역할자로 부여돼서 그, 그 역할을 해야 되는 자가 가해자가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또 그 에너지의 움집 속에서 상대자가 돼야 되는 사람이 뭐가 돼요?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피해자가 아무 이유 없이, 이유 없이 칼에 맞는다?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요게 이해된다면, 그죠? 칼에 맞는 사람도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본인도 그 이유를 모르니까 칼 맞은 게 억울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찌른 놈도 지가 왜 칼을 들고 찌르게 돼, 찌르게 됐는지 다 알까? 그놈도 모르는 거예요. 지 환경이 칼을 찌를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건 알지만 왜 그 환경이 빚어졌고 왜 내가 그 지경까지 가게 됐는지에 대한 그거는 저도 모른다. 그럼 이걸 누가 알아야 돼? 우리 경찰관은 알아요, 몰라요?
모릅니다, 경찰은.
우리 경찰관도 요거를 모른 채로 너희들이 지금 한 행만 가지고 그 법이라고 하는 잣대로 재단에서 가해자, 피해자, 어? 너는 살인죄를 저질렀으니까 징역 몇 년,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처리하고 말잖아. 그러면 그 억울함이 풀렸어요, 안 풀렸어요?
안 풀렸어요.
그러면 그 억울함은 맑은 에너지예요, 탁한 에너지예요?
탁한 에너지.
그럼 우리 경찰이 열심히 일을 해서 범인을 잡았는데 맑은 에너지를 생산했어요, 탁한 에너지를 생산했어요?
탁한 에너지.
어?
탁한 에너지를 생산했어요.
이게 궤변이에요? 지금 내가? <laughs> 내가 하는 얘기가 궤변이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경찰관들이 어려운 거야. 왜 칠십 년간 잡아놓는데 왜 범인은 더 생기냐, 이게. 어? 죄인들은 왜 더 많아지냐.
그죠? 생각해 봐야 될 문제 아니에요? 왜 그러냐? 그걸 풀어내는 노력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들을 풀어내는 노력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열심히 하고 일을 잘한다 하지만 사회 전체에는 탁한 에너지를 생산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회에는 그런 탁한 일들이 더 많이 벌어져야 정상이에요? 안 벌어져야 정상이에요?
벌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사회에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제 책임이 느껴져요?
네.
그래서 우리가 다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연구를 하고 그 현장의 경찰관들은 현장을 통해서 연구를 하고, 요 사람들이 그 채집해온 요 사람은 누구의 질량으로 이걸 채집해와요? 본인의 질량으로 채집해오죠. 그죠? 그러면 그 위에 있는 중간에 있는 이, 이 중간 관료들, 그러니까 과장, 저, 과장급들, 요 사람들이 요거를 똑같은 내용이라도 보면 달리 보여요? 같이 보여요?
달리 보입니다.
왜? 내 질량으로 보기 때문에 또 달라져요. 그래서 내 질량으로 다시 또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질량에서 밑으로 내려줄 거는 밑으로 내려주고, 위로 다시 올려서 서장하고 의논할 거는 또 서장하고 연구하고 의논하고, 그리고 나하고 우리 동료들하고 서로 나눌 거는 동료들하고 서로 나누고, 그래서 내가 우리 직원들, 계장들하고, 어? 그러니까 현장 직원, 계장, 계장들하고 나하고 이렇게 나눠서 다시 밑으로 내려줄 거는 내려주고, 우리 과장 동료들하고 나눌 거는 동료들하고 나누고, 또 서장하고 연구할 거는 서장하고 연구를 하고, 요렇게 해서 착착착착 정리를 하면 이것을 일 년만 만들면 각 과별로도 책이 한 권이 나오고 우리 서에도 책이 한 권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고.
나오고도 남음이 있죠. 그러니까 연구라는 게 다른 게 없어요. 너 그거 만들어봐 하지 말고 와서 오래 얘기할 것도 없잖아요. 그날 겪은 거 십 분에서 십오 분, 뭐 길어야 삼십 분, 어? 한 사람당 이렇게 대화를 해서 그날 특이한 어떤 연구를 하고 특이한 어떤 이, 일들이 있었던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평이한 일 중에서의 에피소드는 간단히 끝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살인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거는 좀 복잡하고 얘기가 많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해서 녹음을 해가지고 타이피 연습시켜가지고 하루 종일 요거 치게 하면 되잖아.
내가 수서서에 있을 때 우리 그 여직원 맨날 커피만 들고 다녀서 너 커피 들고 다니지 마라. 서장실 안에다가 그 차 각자 타먹는 거 놓고 너는 내가 이거 지구대 가서 대화한 거 요거 요거 타자쳐. 그래서 타자쳐서 다시 다음날 전부 전 지구대 파출소 가게에다 다 뿌려줘. 그러니까 힘은 들지만 자기 일이 있으니까 좋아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만들면 전부 이게 역사잖아요. 요게 산 역사예요. 우리가 산 역사. 요 역사를 가지고 하고 요거를 일주일이면 일주일, 한 달이면 한 달 요렇게 해서 딱 정리를 해서 어? 지역사회에 그런 그 사람들한테 소책자를 만들어서 배포할 건 배포하고 또 현장에 나가서는 우리 지역사회의 이 민심이 지금 이, 이게 민심 동향이에요. 뭐 요즘 뭐 여기다가 뭐 최근 뭐 주요 인사 동향 뭐 해서 뭐 군수 뭐 뭐 이게 동향이 아니라니까. 그 사람들 움직이는 걸 서장이 뭐 하려 하냐. 그 사람들 움직이는 거를 청장이 뭐 하려 하냐. 알 필요 없어요. 그건 연구가 아니야. 그죠? 내가 뭐 그 사람들 그 움직이는 거 알아가지고 뭐 하려고 그거를 파악하고 있냐고. 그거 한다고 정보과에서는 또 하루 종일 그거 하고 앉았잖아. 그게, 그게 민심의 동향이 아니에요. 요렇게 연구한 요것이 우리 민심의 동향 내지는 이 지역사회의 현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어? 갖다 리포트를 해주고 이걸 가지고 어떻게 이걸 풀어나갈 건가. 그래서 우리 경찰에서 해야 될 역할, 응? 사회단체에서 해야 될 역할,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이런 유관기관에서 해야 될 역할, 그 다음에 이 지역사회의 그 정신 지도자들, 교회 목사, 신부, 그 다음에 스님, 이런 양반들, 이런 양반들한테 가서 내가 층층이 나눠서 역할을 나눠서 가서 쭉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서장들이 할 일이 있지.